뛰고 싶어하는 사람.
오!
오!
인상 nice!
아하. 아 뭐야? 아 슈팅 파울.
Clean clean인데?
어? 어? 에?
아 근데 파울 파울 애매했어.
아 파울이 아니었어요? 아 사실 못, 봐- 못 봤어요. 이거, 이거.
공을 공을 잘
아 터치아웃. 오!
멋있어.
역시 서인성보다 낫다. 3 5 에이 나이스.
재현이 멋있어. 오케이. Quadruple score.
오. 오. 너무 너무 똑 소리가 나는데. 에? 오! 앞으로!
Alley-oop.
앞으로!
어, 패스 좋아.
나이스!
좋아, 체스트 패스. 인- 인성이 벌써 리바운드 두 개 잡고 할 거 다 했어. 슈팅도 하고.
인정, 이, 이 인성이 집 가면 되겠다.
나 이거 박스 해줘.
아유.
박스 해줘.
에이! 아, 못 찍혔, 못 찍었다. 아, 잠시만, 이거 왜, 왜 이거 1배돼 있어?
공격의 50%를 가담하고 있어, 재현아.
좋았어, 오준이 형의 스틸!
런! 재현아, 런!
에?
아니 수비 잘하는 거 아닌가?
저 뭐, 뭐 트래블링밖에 못 했는데, 사실.
그러니까 이거 일부러
아니 이거는 왜 부른 거야?
뭐, 뭐, 파울 항목이 뭐래요?
자기 기준에서 파울인가 봐, 저 정도.
누가?
석, 석규 야, 이건 안 나왔다. 그렇지. 그래, 이게 인간 돌이지.
오늘
와, 이씨.
아 잘한다.
인성아, 너도 보여줘.
아니야.
오케이, 잘했어.
좋았어.
잘 봤어.
너 정말 잘해 서인성. 잘했다.
아유, 아유, 까비, 진짜 좋아한대. 나이스 리바.
에이, 동훈이 저 베이스 밟았어야 돼.
점수도 안 하고 블락 당했어.
저 웬만야마 block인데 저거.
맞냐 뭐. 신인류 신인류.
신일류.
시간, 시간!
3초, 2초.
그런 거 안 봐 우리는.
아, 까비.
아 이거 막아야 돼. 또 먹힌다.
Nice block.
와 인성아 최고.
아! 아하하하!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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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아 인성아 나이스. 너가 막고 했으니까 괜찮아. 아니야 잘했어.
그래, 1블락 1호시, 1블락 1호시.
너 때문에 하나 막았어.
오! 오우!
와 진짜 힘들었어.
이제 좀 깔끔하게 좀 넣어봐. 무서워, 이제.
인성 나이스 커팅.
나이스, 나이스.
끝나 간단히 밥 먹고 갈래?
아, 나 다 바로 갈래. 오늘은.
저 상관없어요.
간단히 뭐 하나 먹을까?
에.
빡센 거 아니야?
에, 좋죠, 좋죠.
와, 어, 좋아.
올리지? 어.
안 넣어줬어도 됐나?
오우, good shot!
더블 스코어.
와, 이건 라인.
라인 오케이. 와우. 또 또다.
어? 이거 살렸어요?
아, 심판이 잘 받겠지 뭐.
좋았어! 신은 존재한다.
신인류. 신인류, 재현이.
어?
놓쳤어, 놓쳤어. 역시 신인류, 또 다른 신인류. 예측 불가의 그 남자. 블랙이래, 블랙이래, 발 맞았대. 블랙이래.
Shot clock 8초.
아, 또 저기서 인성이가 살리고 상대팀이 먹는 거야.
<laughs> 1초 만에.
점심 뭐 먹을까? 뜨끈한 짬뽕 같은 거 먹고 싶어.
어, 좀 간단한 짱깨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? 아!
Holy motherfucker, gentleman.
어우! 인성아 마지막 만회할 기회야.
아니야, 인성이 푸시야. 푸시.
아, PUSH가 아니라 그
나도 PUSH로 얘기했는데 그냥.
좋았어.
와, 안 보고 패스.
아, 아, 와.
와. 어, 저걸 저렇게 낀다고요? 반대쪽에서?
이건 좀 희귀한 걸? 공. 에?
와.
에? 어, 큰일 났다. 팀 수준 보여주고 있어.
한 번 더.
어. 그럼 위로 올려줘요, 위로.
위로 던져 던져. 레이업 해줘.
그거 저희 공 아니에요, 그리고.
그래 여기서 넣는 팀이 이기는 거야.
25초.
14, 13, 12, 11, 10.
10.
아니야.
쟤는 폭주했어 폭주.
5.
오케이.
오!